안녕하세요. 저는 JEDIDIAH 청년부 김혜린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네 번째 묵상 시간이며 예수님이 머무신 지역은 벳새다입니다. 먼저 오늘 묵상 본문 누가복음 9장 10절에서 17절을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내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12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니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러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전도활동을 마치고 돌아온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지역인 벳새다라고 불리는 마을로 갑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온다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계속 예수님과 함께하길 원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반기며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날이 저물 때까지 예수님과 함께 사역을 한 제자들은 예수님께 사람들을 시켜 자신의 먹을 것과 쉴 곳을 마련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제자들의 요구와는 반대로 예수님은 도리어 섬기러 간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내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빵 5개와 생선 2마리밖에 없다며 말도 안 되는 일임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그 상황에서 제자였더라도 상당히 <laughs> 당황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50명, 500명도 아닌 남자만 5,000명이 넘는 대규모 집단이었고 어린이나 여자를 포함하면은 인원이 더 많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50명씩 그룹을 지어 자리에 앉게 하십니다.
매우 당황했을 제자들은 일단 예수님 말에 순종하고 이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병이어를 떼어주며 내어놓도록 하십니다. 그러자 2인분 남짓한 음식들이 남자만 5,000명인 무리와 집단들을 다 먹이고도 12바구니에 가득 차게 담을 정도로 불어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자리에 있던 무리들은 모두 한 번에 기적을 경험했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렇듯이 예수님은 제자들과 벳새다라는 지역에 오셔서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고 많은 백성들을 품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외면당하고 돌봄을 얻지 못하는 이들의 영혼과 마음뿐 아니라 육신의 필요마저도 품으시는 분입니다. 묵상을 하면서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을 듣고 의아해했던 것처럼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의심을 하진 않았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지는 않았는지, 또 하나님이 부르시는 데에도 불구하고 제가 외면을 하지는 않았는지 하나님과 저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일상생활을 살아갈 때에 많은 불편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의 힘듦과 필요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를 채워주시고 풍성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여디디야 청년 여러분, 벳새다. 예수님이 수많은 백성들을 품어주시고 기적을 행하셨던 이 장소의 의미를 생각하며 비록 제자들처럼 처음엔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가 가지 않고 그것을 순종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지만 항상 하나님이 확실히 일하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들도 예수님이 벳새다에 있는 백성들을 섬겨주시고 반겨주시는 것처럼 주변 사람들도 잘 섬기고 내 것을 내어줄 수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